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거긴 내자리야. 대체 어떤 게임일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now. 빰빠밤 빠바바바밤. 무엇보다 재밌는 라정티비. 오, 스테이지가 있네요. 일 스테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당신은 몹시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여러 스킬들을 사용하여 체력이 모두 사라지기 전에 빈자리에 앉으세요. 응? 이거 지하철인 것 같은데? 지하철에서 자리에 앉는 그런 게임 같아요. 밀치기, 주변의 사람들을 밀칩니다. 자리에 앉으러 가는 사람들을 밀치고 그 자리에 앉으세요. 전력 질주, 일시적으로 이동속도가 빨라집니다. 빈자리가 보이면 빠르게 걸어가세요. 버티기, 현재 위치에서 움직이고 싶지 않을 때 사용해보세요. 곧 내릴 캐릭터들은 주변을 살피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변을 살핀 캐릭터가 모두 내리는 것은 아닙니다. 환승역에 도달하며 많은 사람이 탑니다. 그들에게 휩쓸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오, 재밌겠는데? 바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유, 다리야 다리야. 어, 자리가 없네. 야, 이 녀석들아, 비켜봐 비켜봐 비켜봐. 여긴 내 자리야. 그렇지. 오, 저기로 가야 되는데. 어? 아, 사람들이 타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오오오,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거기 내 자리라고. 그렇지. 앉았습니다. 뭐야, 스킬도 있네? 음, 어떤 게 좋으려나. 밀치기가 좋을 것 같은데? 밀치기 올려줄게요. 다음 스테이지. 근데 이거 스테이지가 올라가면 뭐가 달라지나? 야, 비키라고 비키라고. 노인 공격 이 녀석들아. <laughs> 에, 자리 뺏겼네. 아, 좀 비켜 비켜. 오, 내 자리가 거기. 아, 이거 왜 이렇게 느리지? 속도도 좀 올려야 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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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어날 것 같은데? 야, 저리가 저리가. 그렇지. 빨리 일어나라고 일어나라고. 어, 시간이 별로 없는데 빨리 일어나주세요. 아, 환승역. 사람 엄청 많이 오는데. 야야야, 뭐야 뭐야. 버텨 버텨 버텨. 야, 비켜 비켜. 거기 내 자리라고. 에이, 나쁜 녀석들. 와, 못 깼네요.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일단은 자리 확보를 좀 해주고. 오이, 요 녀석들아. <laughs> 아, 왜 이렇게 힘이 센 거야, 요 녀석들. 이 두 자리를 커버하고 있어야 되는데. 아, 왜 내 앞에 안 내리는 거야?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라고. 자리 만들어줄 테니까 일어나. 아, 움직이기만 하고 내리질 않네. 아, 또 환승역 왔는데. 오, 여기 내 자리야. <laughs> 또 뺏겼잖아. 아, 저리 좀 가세요. 자리도 많은데 왜 일로 오냐고요. 아, 자리 또 뺏겼네. 이거 꽤 어려운데요. 이번에 위쪽으로 가볼까? 야, 비켜. 이 끝에 있으면 더 유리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자리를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왜 움직이기만 하고 내리질 않는 거야? 어, 자리 많은데? 아, 환승역! 아, 왜 내리질 않아? 오, 좋았어. 야, 앉아야지, 앉아야지. 그렇지. 이 밀치기가 중요할 것 같은데? 밀치기 또 올려줄게요. 근데 이거 다 올리면 끝인가? 자, 다음 스테이지. 어? 이건 뭐야? 어? 설마 얘네 커플인가? 야, 비켜! 이 커플 녀석들. 오, 앉아, 앉아, 앉아. <laughs> 거기 내 자리라고요, 나쁜 녀석. 이 커플들. 오, 아, 괜히 움직였어. 가만히 있을걸. 일로 오지 마세요. 여긴 제 자리란 말이에요. 자, 빨리 환승역이 오기 전에 앉아야 되는데. 오지마! 이 커플 녀석들. 너희들은 서서 가라고.
오, 자리 났습니다. 자리 났습니다. 아, 이걸 못 앉네. 비켜. 오, 커플들은 못 앉네요. 좋았어. 야, 거긴 내 자리야. 내 자리. 잠깐만, 시간이 없는데. 좋았어. 어? 아, 앉았는데 왜 게임 오버야. 어, 근데 커플들이 좋은데? 앉질 못하네. 자, 비켜. 유연 녀석들아. 아, 좋았어. 지금 제 앞에 자리 많아요. 오지마. 오, 벌써 완성요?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랜덤인가? 오, 앉았습니다. 야, 이 게임 너무 재밌는데? 밀치기를 계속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밀치기만 일단 만렙을 만들어보자. 근데 가방 맨 애들은 뭐지? 아무튼 비켜. 아, 못 앉았고. 오지마, 오지마, 일로 오지마. 나 성질 고약한 사람이야. 오! 오! 갑자기 이렇게 쉬워졌지? 밀치기 또 올려주고. 어, 이제 커플들이 안 나오네. 커플들이 개꿀이었는데. 아, 내 자리. 잠깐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내가 밀려나지? 어? 버티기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건가? 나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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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여긴 내 자리야. 저리가, 저리가. 안 돼. <laughs> 아, 앉을 수가 없네. 왜 자리가 안 나는 거야? 저, 어? 뭐야? 응? 내 앞에 사람이 일어났나? 클리어가 됐네요. 다시 밀치기 올려주고. 두 번만 더 올리면 된다. 오, 커플 나왔습니다. 야, 비켜! 비켜! 호잇! 호잇! 아, 내 자리! 호잇! 저리 가라고! 야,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 그렇지! 좋았어. 야, 밀치기가 짱인데? 자, 이번만 클리어하면은 밀치기 만렙이 되나요? 나는 밀치기의 신이다! 아, 쪽벌람! 아, 뭐하는 거야? 다리 안 오므려요, <laughs> 녀석. 야, 나쁜 녀석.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 아, 환승역 왔는데. 어, 민폐네. 어? 뭐야, 버그인가? 자리도 없는데 앉아줬네요. 좋았어. 밀치기 만렙 만들어줬고. 오, 맞네. 진짜 이거 다 찍으면 끝이네. 좋았어. 나는 밀치기 만렙이다. 요 커플 녀석. 오이, 오이, 오, 잘 밀려, 잘 밀려. 저리 좀 가세요. 여긴 제 자리입니다. 자, 빨리 일어나라. 버티고 서 있다가. 아! 벌써 환승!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좋았어. 앉았습니다. 어? 만렙에서 또 올릴 수 있나? 아, 안 되는데? 아, 버티기가 일 초밖에 안 되는구나. 버티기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사람 뭐야. 냄새나는 사람이 탔네. 아, 체력 감소. <laughs> 가까이 가면 안 되겠어. 아, 중독됐잖아. 어이, 더러운 녀석. 저리 가세요. 아, 체력 감소 계속 되는데? 좋았어. 또 앉아. 어, 왜 안 앉아? 아, 체력 감소 계속 되잖아. 저리 가, 커플 지옥. 요 커플 녀석들. 좋았어. 여기 내 자리. 버티기 또 올려주고요. 어, 이거 의외로 굉장히 재밌는데? 어, 이 덩치 큰 사람 뭐야? 야, 이 덩치야. 이 강호동 같은 녀석. 어쩌, 아, 이쪽 벌람. 덩치 아저씨, 얘 좀 혼내주세요. 오, 아, <laughs> 내렸는데 또 다른 쪽벌람이. 야야야, 야야야. 오, 환승역 왔는데. 아, 못 깼네요. 자, 다시. 아, 쪽벌람들 뭐야 진짜. 여러분들은 그러시면 안 돼요. 고래를 잡았을 때만 <laughs> 가능한 겁니다. 오, 클리어. 자, 버티기도 맞네. 아, 근데 전력 질주가 좋나?
모르겠는데? 좀 더 레벨업을 해야 되나? 오, 이거 시간이 길구나. 아, 근데 체력이 계속 닳네. 오, 밀치기 완전 좋아졌죠? 너무 잘 밀리는데? 오, 환승역, 환승역. 버텨, 버텨, 버텨. 그렇지, 내 자리야. <laughs> 아, 왜 가지질 않는 거야? 아, 무릎에 걸리는 것 같은데? 야, 비켜! 비키라고! 내 자리야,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 또 자동으로 밀려서 앉았네요. 전력 질주 올려줘야겠다. 어? 이건 문신충인가? 오이, 문신충 녀석. 와, 피가 나네. 아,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자, 여기다, 여기다. 저리가, 그렇지. <laughs> 또 앉았고. 전력 질주 뭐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올려주겠습니다. 아, 문신충 건들지 말자. 어차피 뒤에 있으니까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오이. 자, 오, 바로 성공. 아, 근데 이거 게임이 좀 계속 똑같네. 아, 잠깐만. 이렇게 해도 제 피가 나네요. 아, 죄송해요. 거기 계신지 몰랐어요. 오이, 좋았어. 또 앉아주고. 아, 이거 요령 생기니까 게임이 되게 쉬운데? 어, 잡상이도 있네. 어딜 장사하지마! 저리 가라고. <laughs> 아, 날 밀어버리잖아. 오, 여기 자리가 났는데. 잠깐만, 비켜! 비켜! 그렇지. 자리 확보했고. 아, 환생! 안돼, 안돼! 버텨야 되는데. 아, 밀려버렸네. 에이, 쪽벌랑. 에이, 잡상이는 건들지 말아야겠다. 오이, 비키세요! 비키라고! 내 자리라고! 오, 바로 성공! 아, 이거 게임이 좀 달라지는 게 없나? 계속 똑같은데? 아, 무신충이 버티고 있잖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지금 찡겼다, 찡겼다. 아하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체력 감소가 되고 있어. 여기 내 자리야. 아, 정말. 다리 좀 제발 오므리세요. 다리도 짧으면서. 에이, 어쩔 수 없지. 이쪽으로 가보자. 자, 빨리 한 명만 내려라, 한 명만. 아, 오, 한 방에 사람들이 다 내렸어요. 쪽바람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런 비매너 녀석. 아, 내가 밀리네. 오, 일어났는데. 하, 어쩔 수 없다. 이 안으로 들어가야겠다. 비켜! 비키라고! 빨리 내려라. 아, 시간이 끝났네. 비켜! 아, 나 왜 이렇게 밀려나는 거야? 덩치가 커서 그런가? 오, 자리 났는데. 아, 이 쪽벌람 녀석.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저는 까칠한 어른입니다. 아, 자리가 왜 안 나는 거야? 이것도 좀 운빨 게임인데? 자리가 안 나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자, 오, 자리 났다. 그렇지. 전력 질주도 맞네. 아, 근데 이거 스테이지가 계속 똑같은데? 여기서 바뀌는 게 없을 거? 아, 내 자리. 어, 찡겨버렸다. 저기, 저기. 커플 말고. 아, 내가 앉아야 되는데. 저리 좀 가시고 저 앉아야 돼요. 다리 아프다고요. 일하다 왔어요. 아, 집에 가야 되는데. 아, 또 환승역. 오, 앉았습니다. <laughs> 최대 체력도 올려주고. 아, 근데 이 게임이 굉장히 재밌긴 한데 계속 똑같은 것 같네요. 이거 막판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이니까 좀 앉아서 가자. 나 다리 아프다고. 오지마! 오지마! 버텨, 버텨! <laughs> 아, 자리가 안 나잖아. 아, 어디로 가야 돼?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자, 비켜라! 오, 여기 커플 옆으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은데? 그러면 커플은 앉질 못하죠. 자, 이제 자리가 나야지, 나야지. 안돼, 안돼. 환승역이 오기 전에 앉아야 되는데. 아, 다리 아파. 아, 오줌도 마렵고 화장실도 가고 싶은데. 오, 자리 났습니다. 그렇지. 이거 초기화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초기화 한번 눌러볼게요. 오, 그냥 초기화가 되네. 뭐야, 광고도 안 봐도 되고 현질도 안 해도 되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거긴 내자리야 라는 게임 해봤습니다. 게임이 처음 할 땐 굉장히 재밌긴 한데 오래 할 게임은 아닌 것 같죠? 아무튼 재밌었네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굿라이.